하나님, 이렇게 복된 날 주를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이 함께 모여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고 찬양하며 예배합니다. 하나님, 이래 우리의 마음밭을 어, 겸손하게 하사 이 시간 들려지는 모든 말씀에 우리의 마음과 귀를 기울이게 하시고 그 말씀이 우리 가운데 새겨지며 말씀대로 살아가는 능력과 도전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어, 이 시간 주님 온전히 함께 하시고 모든 영광 받으시기를 원하오며 살아야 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옆 사람과 인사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어, 오늘 우리가 어, 시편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새해 첫날 주시는 이 은혜를 함께 경험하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우리가 지난주에는 이제 창세기의 강해를 하면서 특별히 요셉이 받은 복에 대한 이야기를 함께 나눈 바 있습니다. 어, 요셉은 형통한 사람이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에게 놀라운 어, 차고 넘치는 복을 더하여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물론 그 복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그런 복은 아닙니다. 성공하는 복, 명예의 복, 총리가 되는 복, 부의 복이 아니라 그가 받았던 진짜 복의 이름은 주께서 함께 하사의 복. 주께서 그와 동행하심으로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그분의 손길을 경험하는 것이 요셉이 받았던 진짜 복임을 우리가 함께 살펴본 바 있습니다. 그것뿐만이 아니라 그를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의 일부로 사용하셔서 우리가 감히 상상할 수 없는 하나님의 신비롭고 놀라운 그분의 계획 가운데 일부로 사용되어진 것이 이 요셉이 받았던 진짜 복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도 바로 그와 같은 복의 연장선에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새해 첫 예배를 드리는 우리 가운데 놀라운 복을 더하여 주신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복은 어떤 복인가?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깊이 살펴보며 또 묵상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이 시편 육십오 편에 대해서는 이제 이 시편 육십오 편이 언제 불려졌는가? 여러분, 이제 시편은 찬송시예요. 또 노래의 시입니다. 어, 성도들이 모여서 함께 하나님을 찬양하는데 그 부르는 때와 시기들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특별히 이 시편 육십오 편에 대해서는 이제 몇 가지의 유래들이 있습니다. 어, 이를테면 이 시편 육십오 편이 봄철에 추수할 시기에 불려졌다라고 하는 어떤 그런 유래가 있고, 또 하나는 가을 때 이 가을에 추수가, 추수를 하면서 그 하나님의 풍성함을 노래하는 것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기도 합니다. 그러면서 가장 유력한 이 성경학자들의 견해 중에 하나는 어떤 것이냐면, 바로 이 노래는 새해 첫 예배로 하나님께 예배 드릴 때 그 성도들이 모여서 한 해의 풍성함을 주실 하나님의 이름을 노래하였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곳에 와 모여서 첫 해, 첫 주일 예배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듯이 이 당시의 성도들도 첫 예배로 모여 하나님을 노래하는 노래가 바로 이 시편 육십오 편의 노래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어, 이 내용을 살펴보면, 자, 먼저 일 절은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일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서원을 주께 이행하리이다. 자, 구 절을 한번 봅시다. 하나님을 기다리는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이 사람들을 처음에 이제 뭐라고 표현하냐면, 하나님을 기다리는 무엇이 있다라고 이야기합니까? 찬송이 있대요. 근데 이 찬송을 기다리는, 이 하나님을 기다리는 찬송이 모여져 있는 곳이 어디라고 이야기를 해요? 시온. 시온에서 사람들이 모여서 찬송을 부를 준비를 하고 있어요. 즉, 여러분, 시온은 어디를 이야기합니까? 하나님의 거룩한 성이고 또 우리의 성전을 이야기해요. 다르게 이야기하면 모든 성도들이 모여서 이곳에서 예배를 준비하고 찬양을 드릴 준비를 딱 마쳤어. 이제 누구만 오시면 돼요? 하나님만 오시면 돼요. 그러면 우리가 할 수 있는 모든 힘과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할 거예요. 자, 그런데 이 하나님을 기다리면서 어, 자, 어떤 이야기들을 하냐면, 사람이 서원을 주께 이행하리이다. 이것은 뭐냐면 하나님이 이때 오시면 내가 온 몸과 마음을 다하고 하나님께 약속하고 서원했던 모든 것을 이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께 올려드리면 나의 모든 결단과 결심을 모든 마음과 힘과 열정을 하나님을 사랑함을 있는 그대로 하나님을 찬양함으로 올려드리겠다라고 하는 고백이에요. 즉 성도가 예배를 준비하면서 그 예배에 오실 하나님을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절을 보았던 이렇게 이야기해요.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기도를 들으시는 주여, 모든 육체가 주께 나아오리이다. 자, 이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을 이야기하면서 뭐라 이야기하면 하나님은 기도를 들으시는 주이십니다.
근데 이 성도들이 모여서 찬양과 함께 기도를 준비했는데 그들이 기, 기도하는 새해 첫 기도의 제목이 무엇이었는지 아십니까? 여러분, 우리라고 한다면 새해 첫 기도 제목을 어떤 것을 놓겠어요? 어, 하나님 이것도 주시고 이것도 복받게 하시고 무엇이 잘 되게 하시고, 이게 우리의 첫 기도 제목일 수 있잖아요. 근데 이 성도들이 예배 자리에 모여서 제일 처음 기도했던 것은 무엇이냐면 회개의 기도였어요. 삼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죄악이 나를 이겼사오니 주께서 허물을 주, 우리의 허물을 주께서 사하시리이다. 이게 뭐냐면 나는 아무리 이 땅을 살면서 의롭게 살려고 열심히 살려고 열심히 노력을 했는데 내가 이 죄악을 이길 수 있어요? 없어요? 자꾸만 지는 거예요. 자꾸만 미혹에 빠지고, 주일 나오기 전에도 우리가 새해 송구 영신 예배 드리면서 결단을 했잖아요. 하나님, 내가 새해에는 이와 같은 것들 결단을 하고 하나님 앞에 내 신앙을 바르게 지키겠습니다. 같이 결단을 했잖아요. 근데 벌써 일월 사일이래요. 일, 이, 삼 일이 지나는 동안 여러분 결단한 거 다 지키셨습니까? 선한 일들 행하셨습니까? 우리 기도 제목 써낼 때 봤더니 어떤 분들은 하루에 두 번 하나님께 기도하겠습니다 결단을 하고, 어떤 분들은 다이어트를 시작하겠습니다 결단을 했지만 일, 이, 삼 일이 지나는 동안 우리는 이미 많은 미혹들과 이미 무너짐을 경험했을 거예요. 죄악을 이기는 게 너무너무 힘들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 이런 죄악이 나를 이겼지만 그러나 내가 여기에 낙심치 말 것은 주께서 우리의 허물을 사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결국 우리가 용서를 받고 구원을 받는 거는 내가 의롭고 내가 잘났고 내가 무언가 이길 만한 힘이 있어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내게 은혜를 주시고 그분이 나의 편이시고 내가 그분의 편이시기 때문에 모든 죄악을 이길 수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죄악 이길 수 있어요. 모든 죄에서 자유할 수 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가 기도하는 이 회개의 기도를 온전히 받으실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서 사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사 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주께서 택하시고 가까이 오게 하사 주의 뜰에 살게 하신 사람은 복이 있나이다. 우리가 주의 집, 곧 주의 성전의 아름다움으로 만족하리이다. 자, 우리가 이곳에 나와서 회개 기도를 할 수 있고 찬양을 할 수 있는 이유가 뭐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택하셨기 때문에, 나를 강권하여 부르셔서 나를 이 예배 자리로 초청하셨기 때문에, 내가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교회 나가야지 내가 의로움을 갖고 나온 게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전적으로 붙잡으셔서 나를 인도하셨어요. 이 예배 자리로 나오게 하신 거예요. 그러면서 이 장면을 뭐라고 표현하면 나로 하여금 주의 뜰에 거하게 하셨다.
나로 하여금 주의 성전, 주의 집에 거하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집이 주의 집에 거하는 지금 이 자리, 이 시간이 나에게는 어떤 시간이다? 가장 사 절을 보았더니 주의 성전의 아름다움으로 만족하는 시간. 여러분, 우리 가운데 주의 성전과 주의 뜰로 말미암은 만족이 있습니까? 예배로 인한 충만함이 있습니까? 이게 우리 가운데 있어야 돼요. 이 은혜가 우리 가운데 주어졌다는 거예요. 여러분, 주일날 나와서 예배를 드리는데 우리 안에 하나님의 임재도 느끼지 못하고 내 안에 주를 인한 충만함이 느껴지지 못한다라고 하면 얼마나 서글픈 일입니까? 여러분, 예배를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찬양을 통해서, 우리가 드리는 기도를 통해서 주의 충만함을 충만하게 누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러면서 우리가 이제 오 절부터 팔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이렇게 예배하고 기도하는 우리 가운데 하나님께서 응답을 하셨어요. 어떻게 응답을 하시는가? 자, 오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오 절입니다. 시작. 우리 구원의 하나님이시여 땅의 모든 끝과 먼 바다에 있는 자가 의지할 주께서 의를 따라 엄위하신 일로 우리에게 응답하시리이다. 자, 우리의 죄를 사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를 택하셔서 우리를 구원에 이르게 하실 하나님이요. 이곳에서 예배하는 우리의 모든 기도와 간구를 드리시는 하나님이시죠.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응답을 하시는데 그 응답을 두 가지로 응답을 하신다는 거예요. 첫 번째는 어떤 응답인가? 주의 의를 따라 우리 가운데 응답하십니다. 의를 따라. 이게 무슨 말이에요? 내가 내 욕심을 따라 하는 기도를 하나님께서 들으시는 것이 아니라 내가 어떠한 기도를, 내 간절한 내 마음의 기도를 할지라도 그것을 이루시는 방법, 하나님께서 응답하시는 방법은 뭐냐면 내가 원하는 방식이 아니라 누구의 방식을 따라? 하나님의 뜻을 따라, 하나님의 의를 따라 우리 가운데 응답하시는 거예요. 이 자리에 드리는 이 예배가 우리의 마음으로, 우리의 어떠함으로 나와왔을지라도 주시는 은혜는 내 어떠함과 상관없이 하나님의 준비된 놀라운 은혜와 어떠하심으로 우리 가운데 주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어떻게 응답하시냐면 주의 엄위하신 일로 우리 가운데 응답하신대. 엄위하시다라는 표현이 조금 이렇게, 이렇게 쉬운 표현은 아니에요. 엄위하신 일로 우리 가운데 응답하신다. 이건 뭐냐면 엄위하시다. 그분이 두렵고 놀랍고 신비한 일을 우리 가운데 행하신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예상하지 못한, 아, 우리는 아, 이렇게 기도했으니까 하나님 이렇게 응답해 주시겠지. 내가 자녀를 위해서 좋은 대학을 가라라고 기도를 했으니까 하나님이 좋은 대학에 대한 응답을 주시, 이게 아니라 나는 이렇게 기도했지만 하나님은 내가 알지 못하는 더 놀랍고 신비한 방법, 그러나 내가 들으면 깜짝 놀라고 내가 경험하고 나면 오, 이게 이렇게 응답이 된다고 할 만치 놀라운 일들을 우리 가운데 행하사 내가 예측하지 못하는 신비한 일들을 우리 가운데 응답하심으로 주신다라는 거예요. 얼마나 놀라운 일들입니까? 이 일들이 지금 우리 가운데 일어나고 있는 하나님의 응답의 일들이라니까요. 그러면서 자, 육 절과 칠 절을 보았더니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육 절과 칠 절입니다. 시작. 주는 주의 힘으로 산을 세우시며 권능으로 띠를 띠시며 바다의 설렘과 물결의 흔들림과 만민의 소요까지 진정하시나이다. 자, 우리 가운데 응답을 주시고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이 있으세요. 근데 이 하나님을 우리가 우리 가운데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으로 생각하기 때문에 이 하나님에 대한 이미지가 어떤 이미지냐면, 아, 하나님은 유하시고 부드러우신 하나님, 내 가운데 끊임없이 사랑을 베푸시고 그 은혜를 흘려보내시는 하나님으로만 우리가 생각을 해요. 근데 이 모든 사랑과 유함을 행하시는 하나님의 본 속성이 어떤 거죠? 본래 갖고 계신 그분의 능력이 어떤 것이냐면 이렇게 이야기한다는 거예요. 주는 주의 힘으로 산을 세우시며 모든 하나님의 말씀으로 세상 모든 만물을 창조하시는 분이시며 권능으로 그의 허리띠를 매시는 분이시라는 거예요. 즉, 나의 모든 기도를 응답하시며 구원을 주시는 그 하나님은 내가 감히 상상도 하지 못할 가장 큰 전능의 왕이시며 왕 중의 왕이시며 모든 능력과 힘과 권능의 왕이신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또 그분이 행하시는 일들을 보았더니 칠 절을 보았더니 바다의 설렘과 물결의 흔들림과, 뭐 설렘 흔들림이라니까 잔잔 이게 아니라 마치 예수님께서 이 배 위에서 온갖 몰아치는 폭풍우를 잠잠케 하셨던 것처럼 모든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큰 환난과 폭풍까지도 잠, 잠잠케 하시는 하나님.
특별히 만민의 소요, 사람들이 막, 막 어떤, 막 이 일로 인하여서 모여서 소요하고 막 그들의 의의를 드러내고 막 불평과 불만을 쏟아내며 자기의 목소리를 높이며, 여러분 군중 심리라는 게 굉장히 무섭거든요. 이런 사람들이 막 모여서 그들의 군중 심리를 내기 시작하면요, 그것을 진정시키는 거는 정말 어려워요. 막 프랑스 혁명 다 이런 것들 일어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말씀만으로도 그 모든 사람들의 마음까지도 잠잠케 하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즉 우리 가운데 구원을 베푸시는 그 하나님은 우리가 상상하지 못할 큰 힘과 능력으로 우리의 모든 구원을 이루시는 능력의 하나님이시다. 우리는 그런 분을 찬양하고 예배하는 거예요. 또 팔 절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땅끝에 사는 자가 주의 징조를 두려워하나이다. 주께서 아침 되는 것과 저녁 되는 것을 즐거워하게 하시며 땅 끝에 사는 자. 이 오 절에도 보면 모든 끝과 먼 바다에 있는 자라고 이야기하는데, 이건 뭐냐면 땅 끝에 사는 자, 우리가 상상하지도 못할 저 이방의 나라와 저 세상 끝에 있는 사람들, 다르게 이야기하면 저 끝에 있는 사람뿐만 아니라 온 세계의 모든 만물 가운데 사는 모든 피조물들이 주님께서 행하시는 그 어미하신 일, 즉 징조와 놀라우신 일을 두려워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러나 그럼에도 주 안에 있는 자들은 주께서 아침이 되는 것과 저녁이 되는 것, 그러니까 뭐냐면 해 뜨는 데서부터 해 지는 데까지 모두 주를 믿는 자들은 그 하나님의 위험하심과 그 하나님의 놀라우심으로 인하여 기뻐함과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게 된다라고 성경은 고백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기다리고 있던 복에 대한 이야기는 언제 나오는가? 우리가 예배와 또 하나님에 대해서 살펴봐요. 그러면 우리 가운데 주시는 복에 대한 이야기는 어디 있는가? 자, 지금부터 나오는 이 구 절부터 십삼 절까지는 우리가 누리게 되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복에 대한 이야기를 말씀하고 있어요. 한번 같이 한번 봅시다. 구 절 말씀을 같이 한번 봅시다. 시작. 땅을 예비하신 후에 그들에게 곡식을 주시나이다. 땅을 돌보사. 여기서 돌보다라고 하는 말은 히브리어 원어를 보면 방문하다라는 의미예요. 다르게 이야기하면 심방하다 같은 의미예요. 땅을 심방하사 물을 대어 그곳에 물을 부어서 그 땅을 윤택하게 하세요. 땅뿐만 아니에요. 무엇을? 강을.
강에는 이미 물이 많잖아요. 근데 이 강이라고 하는 것도요, 이 날씨에 따라서 이 그 가뭄 정도에 따라서 물이 마를 때가 있어요. 근데 이 물까지도 모두 다 충만하게 그 물통을 하나님께서 들이부어 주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로 하여금 이 물로 말미암아 풍성한 곡식을 맺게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물론 육적인 의미로 우리한테 주신 어떤 물질과 삶의 풍요로움의 의미로 해석할 수도 있지만 이 구절도요, 우리 가운데 있는 진짜 복의 의미가 무엇인지를 보여주고 있어요. 어떤 복인가? 여러분, 우리의 마음은요, 마치 가뭄이 들어서 땅이 이 거북이 등껍질처럼 갈라진 논과 같은 상태인 우리의 마음일 수가 있어요. 우리의 마음이 자녀들의 걱정, 건강에 대한 걱정, 돈에 대한 걱정으로 인해서 우리의 마음이 쩍쩍 갈라져서 아, 그 무엇을 이 땅에 심어도 싹이 절대 나지 않을 것 같은 우리의 마음 상태, 우리의 마음밭이 그럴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런 우리의 마음밭에 농부 되신 하나님께서 큰 물통을 잔뜩 가지고 오셔서 우리 인생의 밭고랑에 오셔서 우리를 심방을 오신 거예요. 그리고 그 물통을 우리의 마음속에 콸콸콸콸 부어 놓기 시작하는데 이 쩍쩍 갈라버려진 메마른 땅이 다시 기름진 땅으로 다시금 그 은혜를 충만히 누리게 되는 밭으로 변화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우리의 걱정으로 인하여 말라버린 이 마음밭을 하나님 아시고 우리의 마음을 심방하사 그 놀라운 끊이지 아니하는 생명수의 샘을 우리 가운데 들이부어 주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분이 오셔서 물을 대실 때에 메말랐던 우리의 삶이 다시 윤택하게 되는 것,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주시는 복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또 십 절 말씀을 같이 한번 볼까요? 자, 십 절입니다. 시작. 주께서 밭고랑에 물을 넉넉히 대사 그 이랑을 평평하게 하시며 또 단비로 부드럽게 하시고 그 싹에 복을 주시나이다. 아, 저는 처음에 이 구절이 이해가 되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이랑, 이랑이라고 하는 거를 저는 이제 농사를 지어보지 않았으니까 도랑으로 생각을 했거든요. 아, 도랑이 있는데 도랑은 물이 흘러가는 거잖아요. 근데 왜 도랑을 평평하게 하시지? 이해가 되지 않는 거예요. 근데 이 구절을 이제 묵상하고 또 막 찾아봤더니 이 도랑이 아니라 이랑. 다르게 이야기하면 여러분, 우리가 밭에 이 곡식을 심고 곡식이 나게 하기 위해서는요, 이 밭을요, 좋은 땅이 되도록 잘 갈아줘야 돼요. 평평하게 하는, 이, 이, 그 용어가 있다. 평탄하게 하는 작업을 해야 돼요. 왜냐하면 그 밭에는요, 원래 이 경작되지 아니한 밭에는 온갖 이 큰 돌들과 또 이, 어, 어떤 그 흙이 좋은 토양이 아니라 막 여러 가지 토양이 섞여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좋지 않은 상태예요. 그 땅을 경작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그, 어, 소를 가지고 밭을 한번 쫙 갈아서 엎고 그 평탄화되는 작업들을 쫙 해야지만 그 밭에서 심은 대로 곡식이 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 밭이요, 마치 우리의 마음과 같다는 거죠. 우리의 마음은요, 어, 예수님의 그, 어, 씨 뿌리는 비유처럼 돌덩이들이 가득한 마음밭이에요. 우리 안에는 편견이 가득하고요, 고집이 가득해요. 우리 안에는 세상의 어떤 이, 어, 세상을 향한 모든 마음과 굳어진 돌덩이들이 가득가득 자갈과 다 섞여서 가득 차 있는 상태예요. 근데 이런 밭이요, 평탄화 작업을 통해서 돌은 골라내고 땅은 고르게 갈아지는 이런, 이런 작업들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럴 때, 그리고 나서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밭에 은혜의 비를 내리세요. 소낙비를 내리세요. 이 소낙비가 내리고 그 밭이 기름진 밭으로 바뀌고 난 다음에요, 그 밭이 원래 밭의 목적대로 아름다운 곡식을 맺을 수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은혜가 주어지는 거예요. 그러면서 십일 절 말씀은 어, 제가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십일 절 말씀을 읽는데 어, 이 가슴이 뜨거워지더라고요. 십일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주의 은택으로 한 해를 관씌우시니 주의 길에는 기름방울이 떨어지며. 주님의 은혜로 한 해를 관을 씌우세요. 은혜로 충만하게 하셔요. 그리고 주의 길에는 기름방울이 떨어져요. 기름방울이 떨어지는데 무슨 말일까요? 주님께서 예비하신 그 길을 내가 따라가는 거예요. 근데 그 길에는 내가 수레를 끌고 이 곡식과 이 기름병들을 잔뜩 가지고 그 길을 따라가요. 내가 내게 주신 은혜를 다 힘입어서 그 은혜를 가지고 주의 길을 따라가요. 근데 그 은혜가 얼마나 큰지 그 수레 기름통에서 기름이 넘쳐갖고 가는 길에 기름방울이 똑똑똑 떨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게 우리를 풍성하게 하신 하나님의 은혜의 복이다라고 말해요. 이 기름방울, 흘러져 내리는 기름방울. 여러분, 이 기름방울은요, 내가 나의 길을 갈 때 주시는 기름방울이 아니에요. 내가 주의 길을 따라갈 때 주님이 예비하신 그 길을 내가 믿음으로 붙잡고, 사람들이 볼 때는 그것이 좁은 길이에요. 사람들이 볼 때는 그것이 십자가의 길이고 고난의 길이에요. 그러나 내가 그 길이요, 진짜 복받는 길임을 알아요. 그 길을 주님과 함께하사 주님께서 내게 형통함을 주시는 그 길임을 내가 알기 때문에 그 수레를 끌고 주님 가신 그 길을 걸어갈 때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기름방울이 떨어지며 은혜가 내 안에 기름짐으로 넘친다, 넘침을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 가운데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십이 절과 십삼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자, 시작. 들의 초장에도 떨어지니 초장은 양떼로 옷 입었고 골짜기는 곡식으로 덮였으니 그들이 다 즐거이 외치고 노래하나 하나이다. 이 기름방울이 떨어지는데 이 기름방울이 어디까지 영향을 미치냐면 들에도 미치고 산에도 미쳐요. 들과 산에 가득할 뿐만 아니라 십삼 절을 보았더니 초장은 양떼로 옷 입었고, 무슨 말입니까? 이 푸른 풀밭이 펼쳐져 있는데 그곳에 빼곡하게 양들이 가득해갖고 그 양떼로 초장에 옷 입었다는 거, 그 양떼로 온 초장이 가득하다는 거예요. 골짜기는요 또 곡식으로 덮여요. 원래 여러분 골, 골짜기는요 이렇게 곡식을 이렇게 추수하기에 적당한 땅이 아니에요. 골짜기는 말 그대로 골짜기잖아요. 그런데 그 골짜기도 곡식으로 다 덮어요, 덮였어요. 그곳에 모였던 모든 사람들이 다 이 예배자리에 나온 우리들이 그분으로 말미암아, 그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즐거이 외치고 노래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말씀이 이천이십육 년도 우리 가운데 주신 하나님의 축복의 말씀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단지 우리의 육신의 잘됨과 육심의 어떤 풍요로움을 넘어서서 그와 같은 은혜도 하나님께 구하고 하나님 주시겠지만, 우리가 주의 길을 따라 주의 의를 행할 때 필요한 모든 것들을 채우시겠지만, 그보다 먼저 주의 의를 따르는 것, 하나님의 선한 길을 쫓아가는 것, 올 한 해도 주님 안에 약속한 그 모든 서원을 이행하며 주님 앞에 간절한 믿음으로 나아가는 것, 그와 같을 때 올 한 해가 주님과 함께하는 갓생, 주님과 동행하여 부어주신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는 한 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육 년의 첫 새해 첫 주일을 하나님 예배로 시작하게 하시니 주님 너무도 감사드립니다. 메마른 우리 인생의 밭고랑에 은혜의 강물을 대어주셔서 또 우리의 마음에 딱딱한 이 불신과 굳어진 마음과 편견을 주님 주시는 성령의 소나기로 녹여주셔서 우리의 주님 주 가신 그 발자국을 쫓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셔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올 한 해도 넘치도록 누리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올 한 해도 주님 안에 십자가 지는 삶을 마다하지 아니하게 하시고 주님 걸어가신 그 길을 믿음으로 신앙을 지키며 살아갈 때 이 모든 은혜를 하나님의 주권 가운데 허락하사 넘치는 축복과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모든 것을 감사드리오며 오직 살아의 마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